누를 때 손가락 아프지 않아? 예! 아유, 감사합니다. 빼빼로? 뭔 빼빼로요. 가래떡데이라고 하자. 오늘은 농업의 날입니다. 가래떡 먹으라고. 오늘이 빼빼로데이인 것도 생각을 못했네? 여러분 빼빼로 갖고 싶어요? 가래떡 없나? 가래떡? 기다려보셈. 어, 있네. 이거 이거 먹을래? 빼빼로 달라고? 어, 너네 왜 이렇게 빼빼로를 좋아해? 가래떡이 더 맛있지 않나? 아니면 쌀 줄까, 쌀? 농업인의 날이니까요. 쌀 어때, 쌀 얘들아. 이십오 년산 햅쌀 사 킬로그램, 사 킬로그램. 햅쌀 좋지 않아? 아니 꼭 빼빼로여야 돼? 쌀이 훨씬 좋은데. <laughs> 이 자식들, 이 자식들 너네 너네 뭐 뭐 열 살이냐? 쌀이 더 좋은 것을. <laughs> 아, 이거 다 그 과자 업계의 상술인데 너네 이거 이게 좋냐?
진짜 추석에 할머니가 주시던 품목 그대로 읊으시네.
<laughs> 제가 원래 이런 뭐 기념일이라고 해야 되나? 뭐 이런 걸 잘 안 챙겨가지고 원래 상상도 못하고 있었지만 오늘 그러면은 뭐 랜덤으로 뽑아가지고 그 돌리는 거? 그거 해가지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. 나 추천받기염. 꿀맛 우유님 계신가요? 스탑 외쳐주세요.
스탑.
스탑! 어, 쌀. 와, 쌀 축하드립니다. 쌀.
진짜 쌀이야?
어, 진짜 쌀이야.
키키키키.
사 킬로그램 당첨 축하드립니다. 무려 햅쌀이거든요, 햅쌀. 당첨 축하드려요. 축하드립니다.